중국은 이번 주에 연달아 나온 충격적인 소식에 시끌시끌합니다. 중국 장시성의 한 어린이집의 영상이 공개되었는데요. 영상을 보면 아이들이 밥을 먹은 빈 식기를 닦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영상은 수많은 네티즌들을 경악하게 만들었는데요. 바로 유치원 소변기에서 식판을 닦고 있는 모습의 영상이었기 때문입니다. 어린이집의 소변기가 우리나라와는 다르게 생긴 탓에 영상으로는 물이 내려가는 곳인가 했던 일부 네티즌도 있었지만 그곳은 실제 소변기였고 유치원 직원은 그곳에 식판을 쌓아놓고 물을 뿌려 식판을 헹궈내고 있었던 것입니다. 마침 이 유치원에 다니는 자녀를 보러 간 한 여성이 목격하고 촬영을 했습니다. 영상은 빠르게 퍼져나갔고 논란이 되자 해당 유치원은 바로 폐쇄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중국 현지의 누리꾼들은 유치원에 아이들을 안심하고 맡길 수 없다. 너무 충격적이다 라고 말했으며 이어서 왜 또 장시성에서 이런 일이 일어났냐며 분통을 터뜨리기도 했습니다. 이는 앞서 장시성의 한 대학의 구내식당에서 역시 급식으로 인한 논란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대학 급식에서 쥐 머리로 의심되는 이물질이 나온 것입니다. 현재 이 쥐머리 사건은 중국을 넘어 해외에서까지도 논란이 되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장시성의 한 직업대학의 학생은 학교 구내식당에서 배식한 음식에서 쥐의 머리로 보이는 이물질이 나왔다면서 동영상을 올렸습니다. 이 영상이 검색어 상위에 오르면서 이슈가 되자 학교 측에서는 즉시 학생이 말한 이물질은 쥐머리가 아니라 오리의 목이다 라고 발표하며 상황을 진정시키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논란이 점점 더 커지고 있는 이유는 따로 있는데요. 장시성에서는 상황 보고서를 받은 후에 즉시 법 집행관을 학교에 파견해 조사를 실시했습니다. 학교의 교직원, 식당 책임자, 관련 학생을 신문까지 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조사를 끝내고 발표한 것이 이물질이 아니라 오리의 목으로 만든 정상적인 음식물이다 라는 내용이었으며 영상을 올린 학생도 수긍해 해명서를 제출했고 관련 영상을 삭제했다라고 발표했습니다. 실제로 관련 영상을 올린 학생은 당시에는 내가 잘못 봤다. 그것은 오리목이 맞다 라고 말했고 현지 시장감독관리국의 관계자들 역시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해당 영상을 분석하고 현장을 조사한 결과 확실히 오리목이었다 라고 밝힌 것입니다. 이처럼 누가 봐도 오리보다는 쥐가 맞다는 상황에 논란을 덮기 위해 거짓말을 했다는 의혹이 계속해서 번지면서 이것은 음식에 들어간 쥐머리의 문제보다 자신들에게 좋지 않은 여론을 묵살하고 거짓으로 만들어버리는 중국의 강압적인 행태가 세계 언론의 이슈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중국의 누리꾼들은 장동에서 태어난 쥐는 쥐이고 장시에서 태어난 쥐는 오리목입니다. 오리의 목에 이빨이 있는 것이 확실합니까? 가까운 거리에서 본 학생이라면 심한 근시라도 모를 수 없다. 이게 아직도 수사 중인가요? 라며 비꼬는 목소리를 내고 있는데요.
이전에도 급식에 대한 평가를 하는 커뮤니티에서는 학생들이 철, 머리카락, 벌레, 개미, 알 수 없는 물체 등의 글을 올리기도 했었지만 아무런 대응 없이 조용히 묻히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논란이 될 만한 사건을 은폐하려다 반대로 더 드러나게 되면서 중국의 야비한 계획이 드러난 것인데요. 단순히 머리카락 정도가 아니라 쥐머리라는 혐오감 때문에 어찌 보면 더 이슈가 되었고, 그러다 보니 중국 관계자들은 더 곤란해진 상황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자신들의 급식이 이런 상태이면서도 얼마 전 중국의 대형 커뮤니티에서는 한국의 급식에 대해 말도 안 되는 비난의 글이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다른 여러 나라들의 급식을 소개하는 글을 올렸는데요. 사진과 함께 올린 급식의 내용을 보니 뭔가 이상했습니다. 한국을 비난하려는 것 같았는데요. 문제는 사진으로만 봐도 너무 말도 안 되는 얘기라서 누구에게도 통하지 않을 것 같았습니다. 제목도 다른 나라 학생들의 점심을 비교해보니 한국은 김치만 있고 태국은 가장 영양가가 높습니다. 입니다. 뭐 할 말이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정작 중국 급식 사진은 없네요. 또 아예 한국 급식실에서 급식을 조리하는 영상을 올리기도 했는데요. 급식을 만드는 모습을 소개하는 듯하지만 제목은 역시나 한국 학교 식당 영양급식 하루 세끼 김치에 중국 네티즌들은 너무 초라해입니다. 은근히 한국을 돌려까기 하고 있는데요. 영상 내용을 요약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의 여고에서는 하루 세끼 김치를 먹습니다. 한국 학생들은 음식이 영양가가 있고 맛있으며 건강하다고 생각합니다. 영상을 보는 중국 네티즌들은 좋은 음식이라고 말하는데요. 사실 이런 식사는 일반적으로 사립학교, 즉 수준 높은 학교에 속하는 부자 학교이기 때문에 먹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곳에서는 거의 매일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튀기는 음식은 특히 인기가 많고 아이들이 좋아하는 음식입니다. 후라이드 치킨 너겟에 간장과 토마토 소스를 더 얹습니다. 사실 우리는 대부분 이런 음식을 좋아하지 않지만 이 소스는 꼭 들어가는 조미료입니다. 그들의 요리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기름을 두르고 소스를 볶은 다음 각종 재료를 넣고 그냥 볶기만 하면 끝납니다. 마지막으로 큰 냄비에 콩나물을 볶아 비빔밥을 만듭니다.
투박해 보이지만 아이들은 정말 좋아합니다. 그런데 그러고 보니 참 형편없습니다. 보기만 해도 입맛이 떨어지는데요. 물론 매번 이런 음식만 먹는 건 아닙니다. 소스도 매일매일 바뀝니다. 하지만 맛은 거의 같고 안에 들어있는 고기와 야채의 종류만 바뀌는 것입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과일도 제공되지만 한국에서는 꼭 하루 세끼 김치가 빠지지 않습니다. 결국 김치의 종주국입니다. 당신은 한국 급식에 몇 점을 주시겠습니까? 한국 급식을 설명할 때는 꼭 세끼 김치가 제공된다라는 말을 합니다. 영양가 없는 음식을 준다고 비꼬려다가 결국 한국이 김치의 종주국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마는 웃긴 상황이 된 것이죠. 사실 대한민국의 급식은 완벽한 영양의 균형과 함께 다양한 재료를 사용해 아이들의 건강을 위하는 급식으로 이미 전 세계에서 유명합니다. 이미 사진으로도 수없이 공개된 일인데요. 해당 영상의 댓글 역시 한국 급식실은 모두 시설이 반짝반짝한데 특히 바닥은 얼룩 하나 없이 깨끗해서 놀랐어. 모든 소스를 저렇게 직접 만드는 모습이 놀라워. 튀김을 튀기는 기름도 너무 맑아. 한국 급식 사진은 많이 봤는데 뒷모습도 저렇다니 정말 대단해. 한국 아이들이 부러워. 라는 댓글이 달리기도 했습니다. 어떻게 해서라도 한국을 깎아내리고 싶어 올린 영상에서 오히려 반대의 의견들이 올라온 것입니다. 중국인들은 음식에 말도 안 되는 것이 들어있었던 것도 놀랄 일인데 그것을 숨기고 감추는 것이 더 심각하다는 것을 알 날이 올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